토박이로 살아가는 나는 야촌놈, 의리가 있다오. 정도 많은 나는 야촌놈. 자, 오늘은 빛고을 노인건강타운에 왔고요. 어르신들의 청춘을 한번 만나러 가보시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여기 많이 있으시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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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하세요, 어머니? 안 되셔? <laughs> 안녕하세요, 아버님. 인터뷰 잠깐 가능하세요?
예?
인터뷰 잠깐 가능하세요? 인터뷰 가능하세요? 인터뷰?
예, 예.
아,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아버님?
그냥 오후를 그냥 건강타운에서 도서관도 들리고 조금 운동도 하고 이렇게 하려고 왔어요.
음. 도서관도 즐기고. 음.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버님?
칠십구입니다.
칠십구 세. 아유, 엄청 정정하시네요. 엄청 젊어 보이세요, 아버님.
예.
<laughs> 그럼 지금 이제 오신 거예요?
예, 이제 왔습니다.
아, 그럼 제일 먼저 지금 뭐 하실 거예요, 아버님?
예?
뭐 하시려고 지금? 뭐, 뭐 먼저 하실 거예요?
아, 여기 은행길도 보고, 예, 도서관도 가보고,
은행길 보러 오셨구나. 음. 도서관 가보고. 또 다른 건 또 뭐 하세요?
다른 건 이제 운동도 좀 하고, 예.
운동하시고. 아, 혹시 뭐 노래 부르거나 그런 거 좋아하지 않으세요?
그런 것은 뭐,
안, 안 좋아하시고? 어, 취미로 하시거나 그러진 않으시고?
예, 뭐, 노래 부르는 것을 안 좋아하는 것은 아니지만, 예, 어, 지금 뭐, 노래를 어디 가서 부를 데가 없어서,
음. 여기 보니까 노래 부르는 데가 있더라고요.
예, 굳이 가서 노래 부르고 싶지 않아서,
보니까. 어. 노래 별로 재미없어 하시구나. 그죠?
아니, 뭐, 젊었을 때는 무지하게 좋아했죠.
<laughs> 좋아졌어. 그러면 노래 한번 부르러 가보시죠, 아버님. 노래 한번 불러보시고, 제가 가수예요. 트로트 가수인데, 예, 제가 노래 레슨도 해드리고 원포인트도 잡아드리고 그러려고 한번 지금 모시러 왔거든요. 노래 잘하실 것 같은데, 우리 아버님.
<laughs> 옛날 얘기지 지금 노래 부를 데가 없고, 노래방 가자는 사람도 없고, 지금은 나이가 먹으니까 다들,
한번 가. 응. 응. 어, 그래요. 음. 한번 가보실까요? 아니죠? <laughs> 그래, 건강하시고, 아버님. 네네. 그럼 운동하러 지금 가실 건가요, 그럼요?
예, 예.
음, 그래요, 아버님. 항상 건강하세요. 네.
동갑이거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나왔어.
방송국에서 나왔습니다. 네? 방송국에서 나왔어요. <laughs> 혹시 우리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나 칠십팔.
응. 칠십팔 세 엄청 젊어 보이신다. 음. 우리 어머님은?
모르고서 나는 내 나이도 모르.
나이도 모르셔, 나이도 모르겠어.
나하고 비슷해.
잊어버렸어요? 비슷하셔. 여기는, 어, 어, 여기는 어떻게 오셨어요?
여자 나이 물어보면 그래.
자, 실례인가? 아, 죄송해요, 어머니. <laughs> 아, 그래요, 어머니. 알겠어요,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도 노래 안 좋아하셔? 노래, 너, 어머니는 노래 안 좋아하셔?
근데 맨입으로 물어보니까 그 대답하기가 그랬네.
맨, 맨입으로 옮게 무엇을 이렇게, 무엇을 좀 갖다, 맛있는 것 좀 사다 드려야 될까, 어쩔까?
예.
<laughs> 또 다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혹시 뭐 여기 어떻게 오셨을까요?
날마다 여기 살아요.
날마다 오셔, 여기 사셔.
오 일 근무.
아, 오 일 근무를 아예 여기 사셔, 그럼.
운동, 운동하고 좋아요.
음, 운동하고. 또 뭐뭐 하세요, 어머니는 여기서?
많이 해요.
음, 어떤 거, 어떤 거 하셔?
댄스 종류 많이 하고, 영어도 배우고, 또 친구들하고 만남이 또 좋고.
댄스 종류 많이 하시고, 영어도 배우시고, 아이고, 그래요. 음, 음, 친구들 많이 만나시고, 그 저희 씨엠비 방송에서, 예, 청춘 인생락이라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어, 어디서 오셨어요? 씨엠비? 아, 그래요?
네네네. 어머니도 혹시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시고 그러신가요? 노래 부르는 프로그램은 잘 안 하세요?
아이, 저 듣기는 좋아한데,
듣기만. 음. 어머니 올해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
몸이 아파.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사, 사륙년.
서른여섯?
사륙년생이라고.
사십육 년생이시라 깜짝 놀랐네. 어머니가 아까 사십육 년생이신데 너무 젊어 보이신다.
그래요?
음, 비결이 뭐예요, 어머니? 이렇게 동안인 비결이. 아, 동안인 비결.
댄스하고, 댄, 댄, 댄스하고 친구들하고 예, 어울려 놀고.
댄스 학원 때문에. 아, 그래서 이렇게 젊어 보이시는 거구나. 음.
어, 지금도 점심 먹고 이렇게 노가리 까고 있잖아요.
<laughs> 이게, 이게 젊은 이유가 분명히 있어. 그죠? 친구들하고 즐겁게 사시면.
거의 즐거워요.
그죠? 음, 이게 즐겁게 사시면 할 때 이렇게 젊으신가 봐. 그죠?
네.
노래 부르시고 좋아하시면 제가 한번 가서 좀 노래도 불러드리고 할 건데.
그러니까 내가 나도 그거 지금도 지금 노래교실이에요.
음.
지금 공연장에.
아, 지금 노래 교실 하고, 아,
아, 예, 오늘 수요일 매주 수요일마다 한대. 노래 노래 강사가 군기가 사람이 없어요.
노래 잘 부르시는 분들 거기 다 있겠네. 그죠? 아, 그러셨구나.
거리 가버렸어.
아, 그래요. 아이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그럼 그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어머니.
예.
어머니 항상 건강하시고요.
피부가 엄청 좋으시네.
화장해서 그래요, 엄마.
나이가 젊으니까 그러지.
<laughs> 고맙습니다. 어머니 건강하세요. 네. 아우, 노래 잘 부르시는 분 어디 없나 좀. 너무 찾기 힘드네. 어, 여기 어머니 계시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머니 멀리서 뵈니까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올해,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어머니?
올해 팔십사 세입니다.
팔십사 세. 어머니 엄청 피부가 좋으시다. 그죠? 관리를 엄청 잘하시는가 봐.
감사합니다.
여기서 지금 무슨 일 하고 계신가요, 어머니?
안내하고 있습니다.
아, 안내 데스크. 아, 그러시구나. 어머니는 혹시 노래 좋아하세요?
노래는 좋아하는데 할 줄은 모릅니다.
할 줄은 몰라요. <laughs> 어머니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면 한번 잠깐 한번 해볼까요? 한, 한 소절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음, 어떤 노래 좋아하세요?
그럴까요? 지나가다가 내 생각나면,
어머니 마이크로 한번 할까요? 이게? 자, 다시 한번 시작.
지나가다가
음.
내 생각나면 날 찾아보라고 하던
아이고, 어머니 목소리 너무 개꼬리 같이 좋으시다.
신의 말이 생각이 난다. 내 가슴을 자꾸 때린다. 들려오는 소문은 아직도 혼자라는데
아, 좋습니다, 어머니. 아.
남겨진 추억으로 살고 있다는데 내 곁에 누가 있기에 못 찾아가요. 미안해요 당신 정말 행복해야 해요.
이야, 잘하신다. 어머니 너무 잘하셨어요. 어머니, 우리 이거 있잖아요.
예.
저기 반죽이 있는데 가서 한번 해볼까요?
이, 이 노래를?
이 노래를 너무 잘하시는데 어머니 노래 한번 제가 반죽을 한번 듣고 싶어서 그래요, 어머니. 한번 가보, 시간 괜찮으시면 한번 가보셔도 될까요? 가, 아이고, 허락해 주시는 거죠?
철지에 또 뭐?
가시죠, 어머니. 고맙습니다. <laughs> 가시죠. 가보시게요, 어머니.
지나가다가 내 생각은 날 찾아오라고 하던 당신의 그 말이 생각이 난다.
생각이 난다.
내 가슴을 자꾸 때린다. 들려오는 소문은 아직도 혼자라는데 남겨진 추억으로 살고 있다는데 누가 있기에 못 찾아가요.
미안해.
미안해요 당신 정말 행복해야 해요.
아, 잘하셨어요, 어머니. 잘하셨는데 박자만 조금 당겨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박, 원래 박치요, 박치.
박자. 아니요, 잘하셨어, 어머니. 박자만 잘하고 또 자신 있게, 목소리 자신 있게 크게. 자, 이 절 화이팅!
보다가다가
내 생각나면.
내 생각나면 날 찾아오라고 하던
좋아요.
당신의 그 말이 생각이 난다.
내 가슴.
내 가슴을 자꾸 때린다.
아, 좋습니다.
들려오는 소문은 아직도 혼자라는데
남겨진 추억으로 살고 있다는
남겨진 추억으로 살고 있다는데 이제
잊어요. 잊어야 해요. 그래줘요 당신.
정말 그래야만 해요.
야, 잘하셨습니다. 우.
잘하더라고.
자, 아, 좋습니다.
<laughs> 내가 원래 박씨요, 박.
아, <laughs> 너무 잘했어.
<laughs>
어머니 어디 가셔? 어디 가셔? 말씀 더 듣고 가야지.
내 자리로 가야 돼.
아, 좀 이따 가셔, 어머니. 너무 잘하셨어, 어머니. 우리 점수, 점수. 야, 점수 잘 나왔. 어머니 너무, 너무 잘하셨고, 제가 그래도 레슨이라고 조금 알려드리려면 어, 조금 한 가지만 듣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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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머니 너무 잘하셨거든요. 다 한 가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박자, 박자만 좀 빨리 당겨서 딱딱 들어가면 좋을 것 같거든요.
예.
근데 모, 노, 목소리도 너무 좋으시고 잘하시는데, 예, 근데 또 이게 자신이 없는 것 같아.
아, 그랬어요?
노래 부를 때 자신 있게 탁탁 치고
아, 그래요?
아니, 자꾸 안 해보니까 그래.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
자꾸 해봐야 되는데.
그죠? 근데 너무 잘하셨어.
지금 두 번 차예요, 두 번 차.
뭐, 두 번 부르셨는데 이렇게 잘하셨어.
<laughs>
엄청 잘하신 거예요, 어머니.
아니, 집에서 이제 티비는 보고 해, 따라 하긴 했는데, 여기 와서 하기는 두 번 차예요, 지금.
음. 네. 아, 두 번째 부르시는 거예요.
예.
아우, 티비만 보고 따라 부르시다가 엄청 잘, 우리 어머니 가수 되셨어야 되는데 사실은.
예. 아, 그래요?
목소리도 너무 구슬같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사실은 제가 잡아드릴 게 많이 없어요. 잡아드릴 게 없는데 딱 그 박자 한 가지 요거, 요거만 잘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예.
어머니 너무 잘하셨어요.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노래 잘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아. 어, 여기도 노래하시는 분 계시고. 안녕하세요.
음성, 음성이야.
안녕하세요. 우리 아버님 혹시 잠깐 들어가 봐도 될까요?
예?
들어가 봐도 돼요?
들어오셔도 된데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유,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춘 인생 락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왔습니다.
청춘인생이요.
네, 아버님.
저도 잘 봅니다만은.
<laughs> 그러세요, 아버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버님, 잠깐 말씀 여쭤도 될까요? 아버님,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예, 예. 저요?
네.
몇 살이나 되어 보여?
한 쉰둘?
예, 감사합니다. 예, 막걸리 한 잔 있으면 돈 있으면 사드린게.
<laughs> 어이구, 그러세요, 아버님.
예, 팔십 각입니다.
너무 또 젊어 보이신다, 아버님.
젊어 보여?
예, 피부도 너무 좋으시고. 아버님 노래 부르는 거 저 구경 좀 해도 돼요?
예?
구경 좀 해도 돼요? 노래 부르시는 거?
돈만, 돈만 주시면 되지라 뭐.
그러니까, 예.
네.
어떤 노래 좋아하세요, 우리 아버님은?
제일로 자신 있는 노래, 잘, 잘 부르는 노래 불러.
아, 참. 아, 잘 부르네. 난 다 잘 부르니까 걱정.
<laughs> 여기다 다 적어, 적어갖고 오셨구만.
어따,
그죠? 잘하시는 것을.
뭔 노래, 뭔 노래 그러?
다 적어갖고 오셔서 번호까지 이렇게.
어. 제일로 자신 있는 노래를 부르라고 박자나 음정이나 다 맞춰줘.
야. <laughs> 노래, 노래,
난 다 가수야, 내가.
어따 혼자 가수지.
야.
<laughs>
책 한 권을 그냥 다 만들어 놓으셨네. 어떤 노래 좋아하셔?
어떤 노래요?
응.
아무 노래나 한번 더 적으시죠.
저 추억의 소야곡 전에 아버님, 추억의 소야곡.
추억의 소야곡이 어디 있어요? 어, 여기.
일오삼칠. 야, 신청곡 돼요, 아버님?
일오삼칠. 아, 됩니다.
이야. 뒤로 아버님, 뒤로 쭉 오세요. 너무 멋있으시다. 막, 어? <laughs>
흘러가는 내는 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구나. 몸부림치며 울며 떠난 사람아. 좋다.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나를 찾는 노래 부른다. 잘한다. 좋구나. 바람결에 너의 소식 전해 들으면 행복을 비는 마음 애달프구나. 좋다. 불러도 대답 없는 흘러간 사랑, 차라리 잊으리라, 차라리 잊으리라. 맹세 슬프다. 잘한다.
하나 더 합시다.
아이고 좋구나.
하나 더 합시다. 더 돼요?
이야,
시간 되면 하나 더 해도 돼요?
우리 아버님 너무 잘하셨어요. 음.
그만.
야, 구십오 점.
알아서 구십오
구십오 점. 이야.
이제 선생님이 평가를 해줘야지 혼자 잘했다고 안
자, 아버님.
네.
너무 잘하셨어요. 노래 너무 잘하셨고, 우리 아버님도 제가 몇 가지만, 제가 트로트 가수예요, 아버님.
네.
예.
예, 뭐 누구신죠?
아, 저 진정의라고 제 촌놈이라는 타이틀곡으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입니다. 예, 저 이제 한 두 달 됐어요.
언제, 어, 얼마 나온, 나온 지 얼마나 됐는데?
곡 뺀 지 한 두 달 됐고.
예, 그래. 써?
<laughs> 스톱. <laughs> 제가 전, 전국 노래자랑에 최우상 받아가지고 이제 가수 활동한 지 이제 두 달밖에 안 됐어요, 아버님.
저도요. 야, 저도 옛날에 저는 서울에서 한 사십 년 살면서 저도 노래 가수를 하려다가 키가 쬐깐하다고 저
음. 그러시니까, 어. 키높이 신발 신어불제.
신호도 마찬가지. 여자들은 이렇게 되는데 그런 거 신고 안 와도 여, 저 누구로 저, 저 송대관 애들은 우리 게임도 안 됐어요.
<laughs> 예. 어, 그러셨구나. 우리 아버님 노래는 조금 이따 하고, 예, 아버님 제가 이제 노래 부르시는 거 한두 가지만 제가 찝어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괜찮, 괜찮죠?
그,
음. 받아들이실 준비 너무 잘하시는데.
예, 예, 이해를 하시고 저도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네네네. 아, 너무 잘하세요, 아버님. 너무 잘하시는데 목소리도 목청도 좋고 엄청 좋으시거든요. 노래를 아버님 잘 부르시는 것 중에 가장 좋은 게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박자, 그 다음에 음정 정확하게 피치 정확하게 들어가는 거, 이런 것들만 잘하시면 돼.
네. 예, 그거 중요해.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너무 이렇게 막 끌고 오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것만 주의면 돼요.
차라리 잊으리라. 이것도 좋아. 너무 좋은데 아버님, 그것도 음을 딱딱 넣어주면서 하면 너무 좋아요.
다 이제 흥에 겨워서 박자를 짜 음을 전단 말이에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안 돼요. 가사대로 딱 하면은 곡조대로 하면 딱 맞아요, 그게.
음. 맞아요, 아버님, 맞아. 응, 맞아.
이제 근데 잘 알았습니다.
응, 맞아. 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예.
아버님, 아버님도 박자, 그 다음에 음 가지고 노는 건 너무 좋아.
예.
근데 음을 딱딱 꽂아주라는 거.
하시고,
아버님, 우리 오늘 저기, 오늘 소감 어떠셨어요? 노래 한번 배워보고, 근데 이 마이크 이거 놔두고, 이거.
저는요, 제가 노래, 노래자랑을 안 나갑니다. 왜?
음.
지금 노래자랑은, 저, 하면 저도 최우수상은 다 할 수 있어요.
그, 네네네.
그러나, 그러나, 대중을 위해서 키도 작아하고 참 볼품도 없고 그래서 그런 데는 안 나갑니다.
그냥 말씀하셔도 돼. 음. 아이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제 일반 여기서도 노래하는데도 여기 어쩌다 한번 노래하는데도 몇 년 전에 한번 했는데 그 노래 못한다는 소리는 안 들어요.
<laughs> 음. 이거 잘하셨어요.
그래도 그래도 제 파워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저 가수는 안, 노래를 안 해요.
잘하셨어요, 아버님. 네. 음.
노래 못해요.
<laughs> 잘하셨어요, 아버님.
그 점이 제 약점입니다.
네. 아, 네. 고맙습니다. 오늘 즐거우셨어요, 아버님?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버님. 건강하세요.
화이팅!
<laughs> 고맙습니다, 아버님.
들어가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씨엠비에서 오셨습니까?
아, 안녕하세요, 아버님. 네. 아, 음.
귀가 좀 어두우시네.
아버님, 여기 당구를 배우고 계신다고.
예.
예, 그래서 인사드리러 왔어요. 아버님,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예.
네.
어, 오래됐어요.
어, 연세가, <laughs> 네. 어, 네.
구십육.
아이고, 정정하시네. 구십육인데 이렇게 정정하세요, 아버님.
예.
버스 타고 오세요? 오실 때, 버스 타고 오세요, 올 때.
아, 차를,
여기, 여기 올 때 차. 응.
저, 제 보호사가 있어요.
아, 보호사분이 그러면 태우고 오셔가지고 또 모시고 가고 이렇게 하시구나.
보호사. 그렇게 집에서, 집에서 글쎄 오고 있어요.
음. 아, 네, 아버님. 아이고, 너무 근데 피부도 너무 좋으시고 너무 건강해 보이시고 너무 좋아요, 아버님.
그,
또 당구까지 치신다 하시니까.
그렇게 이제 데리러 오고 데리러, 데려다 주고 데려가고 그래요.
음, 아, 그러시구나. 자, 저 자제분들은 다들 그러면 또 저기 육남매셔.
에, 육남매라 사는데, 다른 미국 가서도 있고, 또 여기 광주에 또 수피아 고등학교 교사도 있고, 서울에가 있고,
네. 음. 아, 그러시구나. 음. 누구야? 저 카메라 보면서 누구야? 아빠 텔레비전 나온다. 이렇게.
예, 예, 당구 치고 있다.
<laughs> 우리 아버님 건강하시고 항상 맛있는 것도 많이 잡수시고 그러세요.
예, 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버님 건강하세요.
예.
아, 우리 회장님 어디 있다고 하셨는데. 회장님 어디 계세요? 아우, 거기 계시구나, 회장님. 아, 네. 안녕하세요, 회장님. 네.
예, 우리 빛고을 노인 건강타운에 조직돼 있는 어, 당구 동호회 회장입니다. 저희 회원이 한 삼백여 명 되는데요. 거의 그 절반 이상의 회원님들은 거의 날마다 오셔서 뭐 한두 시간 이상, 많이 치시는 분은 네 시간까지 이렇게 치는 걸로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야. 네. 여기 혹시 지금, 지금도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분들이 순서대로 이렇게 기다리셨다가 한 게임씩 하시고 또 다른 거 하고 오시고 또 그렇게 하시는 건가요?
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제 계속적으로 당구 치신 분들도 있지만 한 시간 단위로 이 바뀌기 때문에 다른 수업도 받고 여기 여러 가지 수업이 있으니까 백 몇십 개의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거기 참여했다가 또 여기 와서 치고 또 뭐 바둑 장기도 뛰다가 뭐 프로그램 들어갔다가 뭐 자기 하고 싶은 것들 알아서 하고 뭐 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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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지금까지 우리 당구클럽 회장님께서 당구에 대해서도 이렇게 설명도 해주시고, 예, 또 당구에 대한 좋은 점 이렇게 너무 설명 잘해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적극 홍보해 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 광주 빛고을 건강타운에 왔는데요. 어, 빛고을 건강에 여기만 그대로 다시 한번 빛고을 노인건강타운. 빛고을 노인건강타운. 왜 이게 입에 안 되지? 빛고을 노인건강타운. 빛고을 노인건강타운.